자, 안프로입니다. 삼성전자 반등이 제대로 나왔죠? 너무 이쁘게 나왔습니다. 딱 이걸 보면서 정말 흥분이 될 수밖에 없다. 야, 이제 드디어 바닥을 기고 다시 가는 건가? 안프로가 이야기했던 8만 원, 9만 원, 10만 원 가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다. 그런데 진짜 죄송합니다. 너무 죄송한데 제가 이때 얘기했죠? 요 정도 가격대까지는 한번 부딪힐 것 같은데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한 번 정도 올라가고요. <laughs> 이렇게 해서 다시 부딪혀서 이렇게 고점을 내리고, 예? 그렇죠? 저점을 계속해서 올려주는 이런 모양새를 지금 저점도 계속 내리고 있는 거죠. 이런 하락 채널을 만들 확률이 좀 높다고 말씀드렸어요. 이것에 대한 저의 의견은 변함이 없다는 거죠. 자, 다들 아시겠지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십시오. 제가 이제 D사에서 뭐 지금은 M사로 바뀌었죠. 미래로 바뀌었는데 15년 정도 주식을 가지고 300억 정도, 300개 정도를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운용을 하면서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저도 15년 동안 한 곳에 있다 보니까 확실한 걸 제가 알아냈습니다. 주식은 차트가 되게 중요하구나 생각보다. 그리고 또 수급이 너무 중요하구나. 이 두 가지만 하면 벌써 90%가 됐고요. 여기에 나머지 9% 정도 수준 100%는 없습니다. 100%는 없고요. 공시 정도? 여기서 말씀드리는 공시는 회사에서 발행하는 이야기들, 뭐 뉴스 이런 거 이딴 것들이 10%밖에 차이하지 않는 거죠. 9%. 나머지 90%는 차트와 수급에서 모든 것들이 다 나타내진다는 거죠. 차트라는 것은 사람들의 수급을 통한 심리를 나타낸 것이 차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시장에 다 녹아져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그때 5월 30일 자꾸 얘기하고 있지만 이때 당시에 이거 심리선 지금 상단 저항선 붙었는데 여기서 좀 빠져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라고 하면서 이사를 추천해 드렸죠. 이사. 2차 밴드 배터리. 그게 바로 에코프로였어요. 근데 에코프로가 또 보여드려야 되나? 이거 자꾸 약 올리는 것 같아가지고 5월 30날이 이날이었습니다. 이날 기점으로 해서 계속해서 올라가더니 7월 10일자 기준으로 100만 원을 한번 터치를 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약 60%가 올라간 겁니다. 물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에코프로가 2만 원이었던 게 지금 100만 원이 됐기 때문에 이게 무슨 얘기냐. 내가 에코프로를 5천만 원 전에 만약 갖고 있었다? 그럼 내 계좌 잔고에는 25억이 있는 겁니다. 자, 부동산 투자하는 것보다 낫죠? 주식 투자가 실은 부동산보다 훨씬 좋습니다. 몰라서 그렇지. 자, 그러면 제2의 에코프로 같은 종목들을 마구마구 찾고 있겠죠. 그거 좀 이따 얘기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이게 보세요. 지금의 이게 반등이 진짜 찐반등이냐 이거죠. 자, 그럼 이 다음에 어떻게 하겠죠? 올라가야겠죠, 이만큼. 그럼 여기 딱 대기하고 있네. 얘네들이 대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얘네들이 바보입니까? 이렇게 많은 수량이 들어온 이 사람들이 바보냐고요. 여기까지 들어오면 뭐 하고 싶습니까? 본전치기 나왔네? 아니면 약간 수익 나왔네? 이 사람들 팔고 싶어요. 왜? 시장이 그만큼 불안하다는 겁니다. 언제 금리를 또 올릴지 몰라요. 제롬 파월이 금리 계속 올린다고 난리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부딪혀서 그 심리를 반영하는 거죠. 그렇죠? 다시 한번 내려올 확률이 높다니까요. 언제까지? 불안감이 해소될 때까지. 그 해소된 타이밍이 어디냐? 바로 이 밑에 하단 채널, 평균 채널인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그리냐면 이걸 그대로 해서 그대로 그리는 겁니다. 되게 아이러니하게 맞아요. 이게 이렇게. 맞죠? 보세요. 맞죠? 맞죠? 되게 아이러니한 거예요. 이게. 여기도 마찬가지죠. 맞죠? 맞죠? 그럼 이번에도 여기도 쭉 올라가다가 어디? 이쯤에 맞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 가운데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얘를 한번 맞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 맞아주려면 어떻게 되겠죠? 아, 올라간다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부딪혀서 이런 식으로 다시 내려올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맞을 때까지 우리는 기다려줘야 된다는 거죠. 자, 이 자리에 맞았어. 그럼 눌림목 도는 게 이렇게 여기 맞았죠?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날아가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지금 금액의 수익이 약 30%짜리입니다. 이 채널이 약 30%짜리라고요. 고점에 팔아, 그러니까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팔면 30%짜리가 나온다고요. 마찬가지죠, 여기서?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서 1차 빤스런 나왔죠. 5월 30일. 그리고 7월 4일 날 2차 빤스런 얘기했죠. 7월 7일 실적 발표가 나올 것 같은데 시장에선 좋게 나온다고 다들 떠들어 제꼈는데 제가 이야기했죠. 아, 이거 좋게 나오든 안 좋게 나오든 일단은 많이 올라가 요만큼인데 요거 먹자고 2, 3% 먹자고? 에이, 정리해서 S사 가야 되는데 S사가 뭐냐? 아까 말씀드렸던 제2의 에코프로죠. 제2의 에코프로와 같은 종목. 이 친구 그러면 뭡니까? 바로 당연히 2차 전지입니다. 2차 전지의 600조 시장이죠. 폐배터리 시장에 가는 건데 여기에 MS를 10% 정도 차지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뭡니까? 60조의 시장의 가치를 갖고 가는 친구인데 충격적인 얘기 첫 번째, 이 친구의 시총이 지금 5천억밖에 안 되네. 뭐 적은 수치는 아니지만 60조를 가져가는데, 자, 두 번째 더 충격적인 거 유통 주식수라고 그러죠. 50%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 50%는 뭐냐? 대주주가 갖고 있어요. 그것은 즉 우리는 이런 종목을 뭐라고 그러죠? 구하고 싶어도 사고 싶어도 구할 수 없는 황제주라고 합니다. 이런 종목들이 지금 S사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던 거고, 참고로 에코프로에서 지금 자금이 빠진, 이 빠짐이 좀 보이고 있거든요. 빠진 자금들이 지금 이 S사를 매집하는 것을 확인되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같은 2차 전지의 자금이기 때문에 2차 전지로 다시 회귀를 한다, 복귀를 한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 채널을 통해서 들어오시면 당연히 제가 유료로 돈을 받습니다.
적게는 500에서 많게는 1000만 원 이상 돈 받습니다. 이거 팩트예요. 그런데 오늘 영상에서만큼은 여러분들 소통하자는 개념이기 때문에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1번 또는 안프로라고 보내주시면, 아니면 댓글창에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이 제2의 5천만 원 투자 시 25억을 만들어준 이 에코프로 불기둥과 같은 이 친구와 매우 유사한 패턴을 가질 수밖에 없는 이 종목을 무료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인생을 완벽하게 바꿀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제 인생을 바꿨듯이요. 에코프로가. 자, 그래서 삼성전자의 기술적 분석은 이 정도까지 치고 내려올 확률이 매우 높다. 자, 여기서도 제가 내려갈 수밖에 없다. 여기서도 내려갈 수밖에 없다는 영상은 팩트체크 제 영상 봐보세요. 예, 정확하게 다 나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것까지 보여드리지 않을게요. 제 거 보시면 정확하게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안프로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성투하십시오. 감사합니다.